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이 이십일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십 장을 설교하니까 한 두세 번만 하면 마치게 됩니다. 육십 번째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을 오십이 주로 잡으면 일 년을 넘어갔죠. 그죠? 일 년하고도 벌써 한 두 달 정도 가까이 요한복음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는 이제 그림이 있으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반복적으로 하신 말씀. 오늘도 사실 어떻게 보면 반복적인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한 말씀 또 하시고 한 말씀 또 하시고 하실까요? 생각해 보셨어요? 그건 우리가 안 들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어, 말씀하시는 거예요. 듣기까지. 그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교독으로 읽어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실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어렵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깨달을 수 있는 지혜와 능력 주시고 말씀을 바로 깨달아서 우리 삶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의 설교의 제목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입니다. 우리 같이 해볼까요? 시작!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 그렇죠? 평안은 누구에게서 올까요? 제목에 있습니다. 평안은 누구에게서 올까요? 예수님에게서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의 정답은 오늘은 평안은 어디에서 오냐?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어제 제가 잭슨의 제 토요일 날에는 웬만하면 많은 일들을 안 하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토요일은 목회자들에게는 말씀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많은 것들을 안 하려고 하는데 어제는 꼭 잭슨을 가야 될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커플이 아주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에 결혼했는데 아주 상황이 심각해서 아, 그래도 꼭 가야겠구나 가서 거의 이혼 상태까지 이렇게 가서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제 제가 어쩔 수 없이 갔습니다. 비는 어떻게 이렇게 오는지요. 갈 때, <laughs> 잭슨으로 갈 때, 올 때. 그래서 이제 그 비를 뚫고 이제 열심히 갔습니다. 상황을 들어보니까 이렇습니다. 결혼을 해서 어, 시부모님이랑 같이 구 개월을 살다가 이제는 어, 아내와 남편이 직장을 구해서 다른 주로 이사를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화가 났습니다. 왜 화가 났냐면 시-, 어, 시부모님이 멀리 간다고, 평생 같이 옆에서 살아야 되는데 멀리 간다고 화가 났습니다. 저 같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녀들이 결혼해서 직장을 좋은 데를 잡아서 다른 주로 간다면 정말 손을 들고 아, 잘 간다, 너무 좋다. 저는 그럴 것 같은데 특별히 엄마도 아니고 아버지가 화가 났다고 합니다. 아들을 옆에 끼고 살아야 되는데 멀리 못 보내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래서 아버지가 막 화도 내고 이랬다고 합니다. 이 상황에서 저, 그 젊은 커플들은 그러니까 둘은 괜찮은데, 그렇죠? 인러 때문에 시어머니, 시아버지 그리고 또 친정 식구들 때문에 이 커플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이혼은 절대 안 된다. 입 밖에도 꺼내면 안 돼. 하나님께서는 이혼을 아주 증오하시고 싫어하신다. 또 하나 물어봤습니다. 예외가 있는데 니네들이 혹시 바람을 피면 예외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혹시 니네 바람 폈냐고. 안 폈다고 합니다. 너희 믿는 사람이지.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절대 이혼을 허-, 허용하지도 않으시고 또 절대 좋아하지 않으신다고 얘기를 하고 서로 양보하고 할 것을 또 부탁했습니다. 같이 기도 중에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제는 독립할 시기고, 그렇죠? 어머니 마음을 잘 설득해서 아버지 마음을 설-, 설득해서 그렇게 또 잘 살으라고 격려해주고 또 헤어질 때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시부모를 생각해보면 하나예요. 하나. 집착. 여러분. 그죠? 우리 삶에서 평안이 깨지는 거. 오늘 저의 그 말씀의 제목은 평안인데 우리 삶에서 평안이 깨지고 주님 주시는 평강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삶에 욕심이 있어서 그래요. 집착이. 내 맘대로 하려고 내 뜻대로 하려고 하니까 벌써 거기서부터 어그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진정한 평안이 무엇인가, 내 마음에 정말 평안함이 무엇인가 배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죠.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그림에서는 폭포수예요. 엄청나게 차가운 그런 물이 떨어지지만 이 어미새 있죠. 어미새 밑에, 배 밑에는 누가 있을까요?
그렇죠. 새끼들이 있어요. 그죠? 새끼들은 밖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도 잘 몰라요. 하지만 어미새 안에 있을 때만, 그렇죠? 평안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외부 화-, 환경이 어땠든지, 그죠? 우리 안에 진정한 평화가 경험되는 것을 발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세 가지로 한번 봅니다. 첫 번째, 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평안과 기쁨. 여기 이제 블랭크가 있거든요. 거기 한번 적어보세요. 평안과 기쁨이 찾아옵니다. 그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작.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면 평안과 기쁨이 찾아옵니다. 십구 절 보세요. 제 말이 맞나 틀렸나 꼭 확인하셔야 돼요. 베레아 사람처럼. 자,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무서워합니다. 예수님 돌아가셨어요. 상황이 긴박해요. 예수님 믿으면 다 잡아 죽이는 이때 시대예요. 감옥에 보내요. 그렇죠? 마치 북한에서 지하교회에서 사람들이 예배 드릴 때 언제 잡히지 못할 그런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말도 못하는 두려움이에요. 우리가 갖는 두려움이 아니에요. 언제 잡혀갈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문을 닫습니다. 그죠? 꼭꼭 걸어 잠그고 모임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께서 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너희에게 뭐가 있을지어다라고요? 평강이 보이시죠? 평강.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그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제자들이 이십 절 한번 보세요. 손과 옆구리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들 안에 기쁨이 생겨요. 그죠? 평안함과 기쁨 두 단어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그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당연한 게 뭐냐면 우리 삶에 평안과 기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걱정과 불안이 있잖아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과 멀어진 거예요. 나의 기도 생활과 그리고 나의 말씀 생활이 게을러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내가 영적으로 평안하고, 그죠? 기쁘면 맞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무엇인가 우리가 돌이켜서 회개해야 돼요. 주위 상황 여러분 한번 보세요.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은 찬양했어요. 외부 상황은 어때요? 감옥이에요, 감옥. 그죠? 우리의 삶과 상관이 없어요. 우리 삶에서 폭풍과 그리고 태풍이 쳐도 괜찮아요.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있으면, 우리 주님께서 평안함을 주시면.
어제, 어제는 아주 high school senior들, 고등학교 삼 학년들에게는 중요한 날입니다. 왜 중요하냐면 에이씨티를 봤습니다. 네, 에이씨티. 우리나라 마치 수능 시험 같은 그런 에이씨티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시니어들은, high school senior들은 한 번만 더 기회가 있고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죠? 얘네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해요. 대학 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에이씨티. 근데 얘네들한테는 얼마나 또 상황이 심각한지 저희 노아도 아니나 다를까 어, 발에 그 어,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laughs> 그죠? 여태까지 공부 안 하다가 어 이제는 해야겠구나. 그래서 지난 한 달 동안은 무지 열심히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우, 제가 그렇게 변한 노아를 처음 봤습니다. <laughs> 여태까지 안 그러다가 근데 열심히 하고 한 번은 대화를 하는데 이럽니다. 너 어, 되게 열심히 하네? 그랬더니 아들이 그럽니다. 아, 내가 잘해야지 장학금을 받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갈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불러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좋은 대학, 어떤 대학을 가는 게 목적이 무엇인가? 아, 너가 왜 그렇게 잘 봐서 좋은 대학을 가려 해? 너의 목적이 뭔가? 다시 한번 원래 근본적인 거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대학 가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대학 가서도 너가 하나님 원하시는 대학에 가는 게 중요한 거지. 그렇죠? 장학금을 많이 받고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가는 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걱정합니다. 좋은 크리스천 대학교 가려면 아빠 돈이 되게 많이 드는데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저도 그 마음 가운데 얘기는 안 했지만 이런 마음이 듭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학에 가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지. 그죠? 왜 내가 걱정을 하는지. 그때는 얘기 안 했지만 제 마음 안에도 평안과 그런 게 사라지고요. 걱정이 생겨요. 어떻게 론을 많이 받아서 할까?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뜻으로 하는데, 주님 원하시는 거 가는데 주님께서 해결해 주지 않으시겠어요? 아멘? 그렇죠. 우리 삶에서 걱정할 것이 없는, 없는 게 뭐냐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으로 가기를 원하면 하나님 평안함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하고 우리 욕심으로 할 때 어때요? 평안과 그런 게 모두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고 맡기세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평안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죠? 아, 몇 가지 성경 구절 한번 어, 봅니다. 우리 한번 로마서 오 장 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보세요.
평화가 오려면 여러분 그냥 가만히 있고 모든 것이 잘 되는 게 평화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알아야 돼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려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 또 하나 읽어볼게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유대인과 그렇죠? 이방인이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모든 벽을 허무셨어요. 그래서 하나가 된 거를 얘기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있으면 모든 벽이 허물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진정한 평화를 우리가 경험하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그렇죠? 마음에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 그럼 두 번째로 갑니다. 두 번째 또 주님께서 귀한 거 가르쳐 주시는데 어, 이번은 성령입니다. 한번 적어보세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이십이 절 보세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무엇을 받으라고요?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그죠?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과 예수님과 삼위일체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그래서 귀한 성령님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러분 그림 보시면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오시면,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믿고 오시면 이러한 열매들이 나요. 하나만 오는 게 아니라 동시다발적으로 오는 거예요. 같이 오는 거예요. 그죠? 사랑과 희락과, 그죠? 화평과 오래 참음과, 그죠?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이러한 열매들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고 내가 예수님하고 같이 찰 때 막 크게 노래 부르고, 그렇죠? 막 크게 소리 지르고 그게 성령 충만 같잖아요. 어떠세요? 부흥에 가보면 어때요? 그죠? 아주 큰 소리로 내가 막 익사이팅 해가지고 하는 그게 아니에요. 왜 아닌지 아세요? 열매 중에 보세요. 오래 참음과 자기 절제가 있어요. 그죠? 오히려 순하고 사람들을 잘 대하는 게 오히려 더 성령 충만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성령 충만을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채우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 마음에는 공허한 마음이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공허한 마음이 있는데 채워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밥을 먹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경험하세요? 아무리 밥을 먹어도 채워지지 않아요. 젊은 친구들은 남자친구로 채우려고 합니다. 아, 남자친구가 있으면. 특별히 신혼부부는 누구로 채우려고 해요? 왜 아내가 나를 채워주지 않나, 그죠? 남편은 어때요? 아내에게, 그죠? 아내는 남편에게. 남자 아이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왜 나는 여자친구가 없는가? 이 동네에 한 명은 굉장히 자괴감이 든다고 합니다. 왜 남들은 다 여자친구가 있는데 나는 여자친구가 없을까? 여러분 혹시 젊을 때 그런 거 그, 어, 경험해 보셨어요? 결혼하심을 감사하게 여기시게 부탁을 드립니다. 그쵸? 여러분, 하나님 아니었으면 결혼도 못 하셨을 거예요. 그런 거 같으세요? 아, 나는 하나님 없었어도 내가 굉장히 유명했고 킹카였기 때문에, 그죠? 사람들이 줄을 섰다. 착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으면 여러분 결혼도 못 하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제가 그랬기 때문에 당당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 가지로 채우려고 해요. 사람들은 먹는 거, 돈, 무엇인가 사는 걸로 채우려고 해요. 그런데 진정한 기쁨은 뭐냐면 어때요? 말씀으로 오는 하나님의 존재예요. 성령님의 함께하심. 어제 유스 아이들이 여기서 한 열다섯 명 정도 모여서 재밌게 놀았는데 얼굴 표정이 너무 좋아요. 환해요. 왜 그랬냐면 열심히 로렌 선생님이 얘네들을 가르쳤어요. 말씀이 들어가고 같이 기도하니까 비로소 기뻐지는 거예요. 그죠? 맨날 스트레스 받아요. 엄마 아빠는 공부만 해라. 그렇죠. 그리고 학교 가면 재미도 없어요. 이러한 아이들 삶 가운데 누가 들어가야 되냐면 예수님을 믿고, 그죠? 예수님 성령님이 가득 차면 얘네들이 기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죠? 이런 성령 충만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어, 또 이 몇 가지 한 번 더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두 개 중에 처음 하나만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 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이에요. 여러분, 두려움과 공포는요 일어나지 않아요. 진짜로.
왜 우리가 두려우냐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흔들려서 그래요. 마음과 생각이 바로 주님 앞에 잡혀 있다면 그냥 맡기세요. 기도하시면 주님께서 분명히 책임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갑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성령으로 우리는 사람들을 용서하게 됩니다. 적어보세요. 용서하게 됩니다. 삼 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성령으로 우리는 사람들을 용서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세요? 말씀이? 갑자기 왜 예수님께서 엉뚱한 것 같으세요? 문맥이 연결이 안 돼요. 그거 보세요. 잘 읽어보시면 왜 갑자기 예수님이 평안과 성령 얘기하다가 주로 평안 얘기하다가 갑자기 용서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용서하라는 거. 저는 이거를 가지고 처음에 읽을 때는 어? 왜 이렇게 말씀하시지? 이런 생각 안 드세요 혹시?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그래서 묵상하셔야 돼요. 계속 읽고 생각하고 시간을 들여야 돼요. 절대로 오 분 십 분에서는 안 되는 게 성경이에요. 정말 몇 시간 씨름을 하고 어느 때는 깊게 묵상하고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저도 깊게 묵상하고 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용서하는 게 쉬워요? 쉽지 않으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얼굴 표정이 굉장히 쉬운 것 같이 저에게 하시는데 쉬워요? 쉽지 않으세요? 어때요? 쉽지 않아요. 그렇죠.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용서하기 싫은 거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이는 누구예요? 성령님이에요. 그죠? 이해가 되시죠? 성령 충만하고 예수님이 있어야지 우리가 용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용서 내 맘대로 해요, 못해요? 안 돼요, 용서. 저도 절대로 용서 안 돼요. 내 마음으로는. 인간적인 마음으로. 그런데 성령님께서 우리를 감동하고 움직여 주실 때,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깨트려 주실 때 비로소 사람들을 용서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죄를 사해라, 용서하라. 그게 뭐냐면 너희 안에 진정한 평화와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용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것도 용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여러분 이 사진 보세요. 주님께서 가룟 유다를 팔 거 아셨어요. 여러분 자기 은 삼십 전에 자기 팔 거 아셨어요. 이 사람 완전히 악한 사람인 거 아셨는데 생각해 보세요. 왜 열두 제자 사이에 놓으셨을까요? 생각해 보셨어요? 자기 팔 거 다 알아요. 그리고 자기를 이용할 거 다 아는데 가룟 유다를 그 열두 제자 안에 놓으신 건 뭐냐면 예수님은 나를 이용해라 이 얘기예요.
그렇죠? 나를 마음껏 그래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를 그 상황에 놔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원칙이 뭐냐면 잘 들으셔야 돼요. 어떤 사람이 나를 이용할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너한테 이용당하나 봐라. 이게 아니에요. 나를 충분히 이용하려면 이용해라. 내가 얼마든지 나는 상처받고 내가 희생하겠다. 왜? 그리스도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혹시나 변화받을까 봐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고 해도 우리를 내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를 이용할 걸 알고 있어도 우리가 내주는 거예요. 왜요? 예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십자가 상에서도 예수님은 자기를 못 박은 그 사람들에게 향해서 아버지여 저들을 뭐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하는 거예요. 원칙이 그래요. 예수 믿는 자는 누구든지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부탁을 드립니다. 저도 그렇게 굉장히 어렵지만 노력하려고 그래요. 근데 진정으로 용서는 뭐냐면 평안함에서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인 사람은, 모신 사람은 누구든지 용서 있, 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진 한 장 보여드릴게요. 조지 부시입니다. 공화당. 완전히 보수 대표적인 거예요. 제가 이 사진을 너무 좋아하는데 미셸 오바마 완전 자유진영, 그렇죠? 둘인데 최근에 어, 물론 가족들도 따로 있어요. 옆에 이렇게 같이 안아주고 완전히 너무너무 달라요. 정치적으로 다르고 여러 가지 다른데 같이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저에게는 굉장히 감동이 있습니다. 정치적인 거, 견해 모두 다 떠나서 심지어 이 사람들도 용서할 수 있는데 우리는 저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하는지 진정으로 <laughs> 진정 같아요. 저 때는 어떤 다른 의도에 있어서 하는지 몰라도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는 건 어떠한 몰희와 우리를 이용하거나 해도 우리는 용서할 수 있어요. 진정으로 용서할 때 그때부터 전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멤피스 지역은 있잖아요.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이 사람은 이래서 전도 못하고 저 사람은 저래서 전도 못해요. 나는 비즈니스적으로 여러 가지로 얼, 얽혀있고 저 사람이 나에게 한 짓을 생각하면 내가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못하는 거예요. 전도가. 전도는 언제가 나오냐면 깊은 용서예요. 어제 젊은 커플에게도 동일하게 부탁을 드렸어요. 너희가 용서를 알지 않냐? 부모님도 용서해야 돼. 그때서부터 정말 사랑이 시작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선 저는 부-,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평화가 있기를 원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죠. 돌아오는 한 주 동안 걱정 마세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평강 주기를 원합니다. 그죠? 적용은 좀 달라요. 그 평강과 사랑으로 이웃을 용서하고, 그죠? 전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